그것이 알고 싶다는 가장 논란의 중심인 안성일과 걸그룹 피프티를 둘러싼 전속계약 분쟁 사태에 대해 낱낱이 파헤치겠다는 의지와는 다르게 방영 이후 편파방송 논란으로 시청자 항의가 빗발치고 있으며 결국 그것이알고싶다 시청자 게시판은 비난 게시물로 결국 마비가 되었습니다. 그것이알고싶다는 워낙 유명한 제보 분석 프로라는 점에서 대중들에게 많은 기대를 모았지만 이번 방송 내용은 한쪽만 유리한 편파적이고 악의적인 내용들이었는데 양측을 두고 피프티 측의 입장만 과하게 대변했다는 지적을 하고 있죠. 이날 방송은 멤버들의 인터뷰에 새로운 내용이 없을 뿐더러 많은 시청자들이 궁금해했던 더기버스 안성일의 학력 및 이력 위조와 음원 저작권, 피프티 멤버 가족들이 천오백삼십육만 원으로 출원한 예순 개에 달하는 상표권 논란은 다루지도 않았죠. 이것만 봐도 해당 그것이알고싶다 방송은 공평하지 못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전홍준 대표는 인터뷰를 회피한 것처럼 묘사했고 어이가 없는 대목은 가장 중요한 안성일의 인터뷰는 치과 치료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인터뷰를 못했다는 식으로 감쌌습니다. 이전 이 사안의 심각성에 대해 표명한 연예기획사협회의 성명문도 언급이 없었죠. 그리고 피프티 멤버들이 말한 건강 케어 부분도 피프티 한쪽 입장만 담겼죠. 그리고 이미 공개가 된 투자자금 흐름에 대해 어트랙트와 투자사 확인이 전혀 없었고 어트랙트에서 기본적으로 쉽게 확인할 수 있는 증빙자료나 더기버스가 이미 조작한 내용뿐만 아니라 누락하다 적발된 내용들은 빼고 전 대표가 자금을 잘못 운영했다는 식의 검증되지 않은 내용을 슬그머니 노출하기 바빴죠. 그리고 안성일에게 스웨덴 작곡 작사가들에게 위임받은 음원 저작권 부분에 대해서도 이미 알려진 당사자들에게 사인 대필 등을 위임했는지 혹은 권한대행을 하는 것을 알고 있었는지도 확인하지 않았습니다. 가장 기본인 비슷한 사례의 다른 기획사들의 전문가나 관계자들의 멘트도 빠졌고 문제의 중심인 워너뮤직과 더기버스 관계도 캐묻지 않았는데 이전 원조 통수 손승연과 연관된 안 대표의 과거 전력과 이미 언론의 레이블 딜에 관한 녹취록이 공개되었는데 전혀 다루지 않았습니다. 두 달째 피해자인 마냥 숨어있는 피프티 멤버들의 인터뷰도 생략되었죠. 심지어 이 내용들은 유명 매체 디스패치에서 전부 다뤄 공개적으로 대중들이 알고 있으며 더기버스와 안성일은 문제의 대부분을 무시하거나 단순 실수라는 식으로 넘어가기 바빴습니다. 그알 방송 전 갑자기 피프티 멤버들의 자필 입장문이 나온 것도 방송과 연관 있어 보는 대목입니다. 피프티피프티 사태에 대해 여론을 뒤집을 한방도 없어 단순히 멤버들이 불쌍하다는 식의 방송은 무슨 의미가 있을까라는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솔직히 지적해야 되는 내용은 차고 넘쳤습니다. 누리꾼들은 그것이알고싶다 해당 방송이 편파적이고 악의적으로 조작됐다고 생각되며 신뢰를 바탕으로 한 방송이 이렇게 앞장서 편파적이라면 볼 이유가 없다고 생각되죠. 그것이알고싶다 방영을 본 고국진 케이비에스 연예 피디는 개인 채널에 요점과 다른 점을 비교하고 확인해서 집어낼 줄 알았다. 대체 뭘 얘기하고 싶은지 감정에 호소하는 마지막에서 할 말을 잃었다고 에스비에스 그것이 알고 싶다라며 매우 실망스럽다는 후기를 남겼죠. 이어 고피디는 정산받거나 부채를 갚는 게 음원 수익으로밖에 안 된다고 행사 광고, 수익이 나는 모든 활동에서 변제 혹은 정산이 발생하는 건데 어찌 얘기만 듣다 나온 것 같지 인터뷰만 하고 후속 취재가 없네.
연예 관련 일 잘하는 자사 예능 피디에게만 물어봤어도 더 나았다라고 말했죠. 또한 그 아래서 그나마 인상적인 내용은 스웨덴 작곡가들이 만든 데모 버전과 가사지를 단독으로 입수한 것과 단어 세 개를 바꾸고 모든 걸 그대로 베껴서 저작권을 등록한 행동을 보니 내 초등학생 조카도 케이팝 프로듀서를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다며 정상 관련하여 홍익대학교 교수는 무슨 근거로 저런 계산을 했지? 또 그 교수의 말에 환호하는 제작진의 탄성을 편집하지 않고 그냥 넣었다고라고 지적했죠. 마지막으로 그는 문제의 가수 인기를 표현하는데 수없이 많은 기사와 데이터로 글로벌 인기를 표현할 수 있는데 굳이 다른 가수가 누군지도 모른다는 해외 기자의 인터뷰를 넣은 의도는 무엇인가라며 정작 그 기자는 케이팝을 잘 모른다. 유튜브에 런던 케이팝만 쳐도 수많은 커버 댄스가 있는데 이 방송은 죄다 하다만 편집이라고 소신을 밝혔습니다. 그것이 알고 싶다의 편파방송은 이미 여러 번 지적된 사항이었습니다. 한강공원에서 실종됐다 숨진 채 발견된 고 손정민 사건을 추적했었는데 송심의 규정 객관성 조항 위반으로 방송통신심의위원회부터 행정지도를 받았었죠. 그것이 알고 싶다는 천구백구십이 년부터 현재까지 이십 년째 천삼백육십오 회 방영되고 있는데 그것이 알고 싶다 취재 피디는 서정훈, 유진훈 피디가 담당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서정훈 피디는 이달에 좋은 보도상까지 받으셨었죠. 이번 방송은 취재 부분부터 매우 실망스럽다고 느껴지네요. 에스비에스 시사교양본부에서는 기피대상 일 위라고까지 불릴 만큼 취재와 제작 과정이 너무 지나치게 힘들다고 보는데 그런 만큼 에스비에스의 교양 예능 프로들을 여럿 거치면서 탄탄한 실력을 쌓은 최강의 베테랑 피디들이 제작진에 모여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여기서 일 년 정도라도 잘 버티면 기자나 피디는 그 자체가 최고의 이력 스펙이 될 정도로 인정받고 나오며 근무 평정도 급상승할 정도로 요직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하기에 공영방송 삼 사 중 에스비에스 피디가 제일 연봉이 높다고 전해지죠. 방송국 피디 평균 연봉은 일억 내외이기에 연봉이 꽤 높은 수준임을 확인할 수 있는데 그 알피디는 이런 고액 연봉을 받으면서 왜 이렇게밖에 취재를 하지 못한 걸까요? 잘 모르면 안 하는 게 맞는데 논란이라고 다룰 수 없는 주제를 건드렸던 게 아닐까요? 아니라면 그것이 알고 싶다는 피디들의 자질부터 다시 한번 검증해야 될 것 같네요. 이번 피프티 특집으로 다른 내용들도 믿어야 할지 심각한 의문이 들 정도입니다. 설마 피프티 측과 그것이 알고 싶다 측이 짠 거 아닐까라는 의문을 품으며 이상 영상 마칩니다.